손흥민, 김민재 및 이강인, 월드컵 예선 참가, 아시안컵을 향한 중요한 경기. 아시아 지역 월드컵 예선에서 강력한 경쟁 상대로 자리한 대한민국은 신속한 선수들 손흥민, 토트넘, 김민재, 바이에른 뮌헨 및 이강인, 파리 생제르맹을 월드컵 예선에 투입합니다. 11월에 예정된 중요한 경기에 앞서 감독 유르겐 클린스만은 세계 각지의 최고급 클럽에서 활약하는 선수들을 대표로 선발하였습니다. 대표팀 명단에는 황희찬, 울버햄프턴 원더러스, 조규성, 미트유렌 및 황인범, 크르베나 제브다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피파 세계 랭킹에서 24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아시아 지역 월드컵 예선의 두 번째 라운드에서 어려운 상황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11월 16일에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155위인 싱가포르와 경기를 벌이며 이어서 21일에 중국 79위과의 경기를 위해 중국 텐진으로 이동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임무는 2026년 북미 월드컵 본선 진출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이 대회는 2026년 6월에 캐나다, 멕시코 및 미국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아시아 지역 월드컵 예선은 2025년까지 계속되며 2026년 시즌부터 참가 국가 수가 48로 확대되고 아시아 지역에 배정되는 월드컵 티켓 수도 8.5로 늘어날 예정입니다. 대한민국은 이 여정에서 고전 없이 월드컵 본선에 진출하기를 희망합니다. 대한민국의 경쟁 상대편인 싱가포르와 중국은 피파 랭킹에서 대한민국보다 낮은 순위에 머무르지만 이러한 경기는 대한민국이 조직력을 향상시키고 팀 motivation을 유지해야 하는 중요한 경기입니다. 대한민국은 월드컵 참가 자격을 확보하려는 노력 외에도 다가오는 2023년 1월에 카타르에서 열리는 아시안컵에서 우승을 차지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1960년 이래로 처음으로 아시안컵에서 우승을 차지하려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으며 유르겐 클린스만 감독 또한 반복적으로 아시안컵 우승을 약속해왔습니다. 일반적으로 최근에는 유르겐 클린스만 감독 아래 대한민국 대표팀이 놀라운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9월에 영국에서 57위인 사우디아라비아를 1에서 0으로 이기는 성과를 거뒀으며 또한 10월에는 튀니지 32위와 베트남 94위를 대승하였습니다. 중요한 것은 11월 경기에서도 이러한 득점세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유르겐 클린스만은 지금까지 8경기를 지휘하며 3승, 3무, 2패의 기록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대표팀은 어려운 경기에 맞서기에 앞서 손흥민과 김민재와 같은 중요한 선수들의 경험과 젊은 선수들의 재능을 조합하는 것이 월드컵 예선 및 아시안컵에서 더 나아가기 위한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이제 남은 일은 대한민국 대표팀이 경쟁 상대를 꺾고 큰 목표에 한 단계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지, 그리고 유르겐 클린스만 감독과 최고의 선수들이 향후 몇 년 동안 국가대표팀에 큰 영광을 가져다 줄 수 있는지 기대해보는 것입니다.